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불꽃상상의 불꽃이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 바로 수학 럭키 타워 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저부터 왜 이러지? 일단 올라가야겠어요. 으쌰, 으쌰, 으쌰. 삼 더하기는 오죠. 럭키블럭은 좀 이따, 좀 이따 제가 깨다 까도록, 까도록 하겠습니다. 럭키블럭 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빨간색 저는요 십오 곱하기 삼, 오, 사, 사, 십육 럭키블럭 하겠습니다. 우와, 이게 뭘까요? 저걸로부터 은신하세요. 은신했어요. 은신은 안 할 거야. 난 다 보이는 불꽃상상. 따라란. 불꽃상상이 나타나다. 은신. 은신하면 그만이요. 아, 왜 이래 또 왜? 은신. 이제 사람들이 아무도 날 못 보겠지? 그호하하하. 칠 더하기 십사, 이십일이죠. 오, 외출이다. 럭키블럭을 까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럭키블럭에 아무것도 안 나왔어. 맞다. 음, 이거라는 거니까 이렇게 해가지고. 음, 모르겠는데. 또, 여러분들 모르겠어요. 음, 생각해보니까 여기에서, 음, 위에서 아래로 빼는 건가? 어, 구십구인가? 구십일이 맞나? 이 진짜 몰라! 맞았다. 일단 맞았다. 예이. 이제 수학의 천재.
혹시 나는 은신할 수 있는 은신, 은신쟁이 불꽃상상. 아따가, 아따가 어떻게 가 여기? 아하, 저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안돼. 오, 오, 아마트면 죽을 뻔했다. 빠빠라. 으르, 으, 으, 아야. 어. 으뜨, 어뜨. 오늘은 오랜만에 타워 정복 좀 합시다. 십사 나누기 칠 이거 빼가지고 여기에서 음, 나눠가지고 삼 더하기 사 해가지고 오, 칠, 어, 삼백. 아, 아니구나. 천. 와, 좋겠다. 우와, 좋겠다. 근데 저는 이거 하고 이제 여기에서 오, 곧 있으면 저 왜, 곧 있으면 저 깨요. 무지개 타워 이후로 깬, 깬 적 없는데 깬 적 없었어요. 으야. 구 곱하기 구 팔십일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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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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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이야, 아이, 사요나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사요나라를 하게 되었네요, 여러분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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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고 칠 백 삼 천. 외출이네. 외출 다시 또 왔어요. 든든든든든든든든 뜨드든 뜨드든 뜨든든든든든든 뜨드든 뜨드든 뜨든든든든든든 든든든든든든든 팔십일 맞고 여기에서 저 떨어졌죠. 으쌰 으쌰. 오, 이번에 깼다. 우와, 저도 수학 마스터예요.
아야. 아, 이런 것들은 안 되구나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수학 타워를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, 재밌으셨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!